웨이버 나와! 웨이버 다운! 징동 따운! 결국 이 영상이 아마 나중에 올라가게 될 텐데 이런 거 flag 세울까 봐 좀 걱정되기도 하는데 <laughs> 카드 싸움만 잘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.
결승전 동시 접속자 잠정 일억 명, 누적 시청자 수 잠정 사억 명, 결승전 티켓 매진까지 걸린 시간 십 분, 온오프라인에서 역대급 흥행 스코어를 기록한 이공이삼 리그오브레전드 월드 챔피언십. 모두가 기다리던 결승 경기 전 롤드컵의 시작과 끝을 모두 지켜본 클템 이현우 해설위원을 만났습니다. 유난히 치열했던 이전까지의 경기에 그가 남긴 한 줄 평은?
아, 이거 스브스 채널에 적합한 표현일진 모르겠는데 저희가 또 게임 쪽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 있거든요. 미쳤다. <laughs> 이거 역대급이다 뭐 이런 얘기하죠. 근데 역대급 역대급을 맨날 얘기해서 또 대급이다, 또다시 역대급을 경신하는 그런 대회가 나오지 않았나.
맞습니다. 올해 롤드컵은 사실상 한중전으로 봐도 무방했는데요. 한국팀 총 네 개 팀 중 세 개 팀이 탈락해 사 강에 진출한 네 개 팀 중 무려 세 개 팀이 전부 중국팀이었죠. 오 년 만에 한국에서 열린 롤드컵이니 안방팀이 실력을 발휘하기를 기대하던 팬들은 실의에 빠졌고요. 하지만 페이커의 이 말도 안 되는 무빙이 한국팀의 전화위복을 도왔습니다.
대표적으로 뭐 오리아나로 아지르가 토스할 때 한번 싹 이렇게 흘렸던 장면이 있어요. 전령 앞쪽에서 정말 부드럽게. 그 장면이 되게 와, 여기 무빙이 말도 안 된다. 징동전이었는데 위기의 순간에 아지르로 들어가서 이제 룰러의 바루스를 토스했던 뭐 이런 순간들도 이건 뭐 정말 말도 안 되죠.
이렇게 엄청난 폼을 자랑했으니 경기 시작 전 조심스럽게 해본 승부 예측.
결국 이 영상이 아마 나중에 올라가게 될 텐데 이런 거 flag 세울까 봐 좀 걱정되기도 하는데 <laughs> 저 포함 또 전 세계 뭐 대부분 전문가분들은 티원의 우세를 점치고 있긴 하거든요. 경기력 자체가 워낙 훌륭해서 당일날 컨디션 관리나 패싸움에 있어서 카드 싸움만 잘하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라고 전망하고 있긴 합니다.
약간의 부두술을 마치고 시작된 대망의 결승전.
막으로 나올 선수가 없습니다. 자, 쌍둥이 두 개 달리고 자, 웨이보 게이밍의 첫 번째 넥서스를 파괴하면서 지지. 제우스 또 들어가요. 또 들어가요. 트리플 킬! 아니 이건 게 말이 안 되는데요. 그렇습니다. 티원의 경기력 그리고 제우스의 슈퍼 캐리력이 네. 흐뭇한 표정에 페이커까지 지지. 이러면 가는데요. 페이커의 네 번째 우승이 티원의 네 번째 우승이 제우스 무려 칠 년 만에 페이커가 넥서스를 파괴하면서 황제 재림을 선언합니다.
와!
지지.
T1이 소환사의 컵을 들어올렸죠. 무려 칠 년 만에 우승이라니 이 모습을 직관한 해외 팬들의 감동도 좀처럼 식지 않았는데요.
我觉得每每一把都在爆线，很厉害。
宙斯今天表现特别好，就是他三把已经把德帅打爆了，可以说就是。
페이커，伟大无需多言，谁把这个队伍拖进世界赛的？
伟大无需多言。
谁在八强的时候、四强的时候拯救这个队伍？我相信大家应该眼睛都能看得出来吧。
심지어 대통령까지 축전을 보냈습니다. 사실 이번 이공이삼 롤드컵 흥행이 더 반가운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. 팬데믹 후유증, 경기 침체로 주춤했던 e스포츠 시장이 재도약을 할 수 있는 발판으로 여겨지고 있는 거죠. 이현우 해설위원 역시 e스포츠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을 언급했는데요.
진짜 무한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이제 소위 스타크래프트 세대라고 <laughs> 봐야 되는데 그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리그오브레전드 그리고 또 다른 e스포츠 게임들도 되게 많잖아요. 점점 더 시대가 흐를수록 게임은 진짜 많은 또 현대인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분야라고 생각도 하고 있고, 굳이 게임을 하지 않더라도 재밌게 보는 것도 의미가 되게 크다고 생각해서 어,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고,
결승 직전까지 롤드컵을 함께 즐기고 응원해준 팬들에게도 감사한 마음을 전했습니다.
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이 e스포츠가, 그리고 이제 선수들, 그리고 뭐 저 <laughs> 모든 관계자들이 말 그대로 먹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. 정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이 게임에서 가장 잘하는 선수들의 플레이라든가 그걸 또 어떤 식으로 경기가 진행되는지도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하시면 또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여러분 항상 건강관리 잘하시고요. 행복하세요. 웨이버 나와! 웨이버 다운! 징동 따운! <laughs> 화이팅! 예. 예.
이번 영상을 만든 피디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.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